그라나다에서의 아침 추로스와 핫초코입니다. 추로스 엄청 커요. 이만해요. 엄청 커.
그리고 나머지는 그다음부터 따야 다 따.
아, 그래? 엄청 뜨거워. 손으로 잡을 수가 없네.
고생한 주연이와 나의 커플티 저도 이제 보냅니다. 바이. 제 새 옷을 입고
갑니다.
저희가 기다리던 34번 버스가 왔습니다. 사자리 또. Hola.
맨 뒷자리는 엄청 덜컹거리고.
뭐가?
기역이 되는 게 자음이 붙으면 그건가?
기역?
어.
기역이 되는 건 아, 아, 오, 우.
그란데 40이 뭐더라?
40? Cuarenta. 엄청 언덕길을 올라갑니다. 거의 다 왔어?
아니. 걸어서 40분.
이거 40분 더 걸리지. 엄청 오르막길인데. 이거 어떡해? 그치. 엄청나구만. 엄청납니다. 어?
빨간색 머리.
빨간색 머리. 여기는 되게 산에 나무가 듬성듬성 있네.
그러게. 자기 안 되겠다. 버스 타고 내려가자.
당연하지.
이 땡볕에 무슨.
더워 죽을 일이 있니?
어.
요거를 보고 이 위로 올라오시면 됩니다. 그래서 기다리면은 가이드 투어식으로 사람을 모아가지고 가이드가 진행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눈이 너무 부셔서 안경을 껴야 돼. 혹시 모르니까 좀만 돌아다녀볼게.
사크라몬테 성당입니다.
부채 샀어요.
어제 샀어요. 얼마라고? 2.5유로?
어. 개 중에 싼 걸로 샀어요.
응.
여기는 안에 있는 채플인데 여기가 제일 그 사크라몬테 성당에서 유명한 데래요. 왜냐면 요 돌을 만지면은 1년 내로 결혼한다는 속설이 있대요. 근데 저는 안 만지겠습니다. 이미 결혼했으니까.
여기서 물고기 잡았어요.
네.
<laughs> 물고기 잡았다.
진짜 햇빛이 엄청 뜨겁네요. 매주 일요일마다, 제가 정확한 정보인지는 모르겠는데 매주 일요일마다 이 주변에서 뭐 이렇게 음식도 팔고 뭐 사람들 춤추고 놀고 이런 뭐 페스티벌 같은 그런 게 있나 봐요. 그래서
미사하는 날에 그냥 교회에서 지내는 그런 느낌인 것 같은데 이거 거기 뭐지?
맞아.
내가 알기로는 우리나라 개신교에서 그렇게 하는 것 같거든? 완전 똑같진 않지만.
근데 여기 완전 카톨릭 국가인데 스페인은?
근데 완전 똑같진 않지만 하루 종일 교회에 있는 애들이 있더라고. 약간 그런 식인 것 같아.
근데 여기서 몇 번을 타고 가니? 굉장히 쌉니다.
그리고 맛도 있다고 그러더라고. 그래서 2번에 제일 많이 오는데, 어, 원하시는 메뉴.
저희는 케밥을 사서 제 거고요. 요거 주연이 거예요. 요게 4번, 주연이께 2번. 그리고 매콤한 picante 소스를 뿌려달라 그래서 뿌려주셨습니다.
응.
Aquel, aquella.
것입니다.
것입니다. 이것
이것,
es esta.
es esta.
저것
저것, aquel aquella.
aquella.
Aquel aquella.
너무 덥구먼.
뜨겁다.
뜨겁다, 이 뜨겁다.
더운 게 아니라 너무 뜨거워. 여기도 차 파는 거.
차 파는데? 일단 성당부터 갔다 와.
아니, 그게 아니라 이거 인퓨저 티.
시간 제한 있잖아. 아, 이거 시간 제한이 있으니까 성당부터 갔다 오자니까. Menú del día. 자, 앞으로 갑시다. 가요, 가요. 왜 안 갑니까?
여기 차 파는 데가 많네.
그라나다 티 중에 제일 유명한 가게래요.
제일 유명한 것까지는 아니고 그냥.
그래? 우리 지금 엄청 돌아왔네.
어.
여기 거기네.
어, 그런가? 그럼 문 닫혀 있는 거야, 설마? 대기 없는 거겠지?
여기다, 여기.
어. 저기가 아니라 이기였어.
들어가 보겠습니다. 플래시 맞춰 들지 말고.
응, 돼. 응, 돼. 아까 거기가 안 돼, 안쪽.
그라나다 대성당 아닙니다. 희한한 악보다.
응.
들어가 볼까요?
뭔가 파는 거 같지?
이것저것 많이 팔고 있습니다.
아, 이거다. 어, 근데 다르게 생겼네? 차를 샀어요.
아,
그래도 한 200g 사면은 2유로 더 붙이니까 좀 세긴 해.
알람브라.
알라브라.
Chocolate. Chocolate a la taza con chocolate a la taza con Con Churros.
추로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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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로스가 맞지 않아?
아, 추로스. 추로스.
비엔나 커피를 시켰는데 너무 이쁘게 나왔어요.
2번 버스를 타고 알람브라 궁전으로 가고 있습니다. 저희는 알람브라 궁전에 도착했습니다. 대포. 모나코에서 본 대포 같은 느낌이다.
제가
저희는 이제 나스리 궁전에 들어왔습니다. 맥스와르 방입니다. 여기는 진짜 문양이 굉장히 화려하네요. 햇빛이 진짜 강하다.
I recommend you, if you like, to go to the left. If you like to have a look here inside of this hall, I recommend you to have a look on the ceiling. The ceiling is very interesting, and I can show you where.
Is it interior?
기관이었고 저기 손님들 들어오는 곳. 그래서 술탄이 저기 앉아 있었대. 방금 음악에. 그리고 여기 경비원이 이렇게 지키고 있고 양쪽으로.
양쪽으로 지키고 있고.
근데 뭔가 상상할 수가 있어서 재밌는 것 같아. 이제 아라자네스 안으로 들어가. 이렇게 파는 걸 좋아하고 여기가 그 유명한
아, 여기가 그 유명한 공간이군. 여기가 이름이 뭐였지? 아마자레스?
아마자레스 아니야. 아라자네스.
아라자네스. 여기가 spot입니다. 많이들 찍으신다는. 가볼까요? 입구로?
응.
하늘이네요, 하늘. 종유석이다.
여기 장식들이 하얀색이어가지고 눈이 하나도 안 보여요. 거의. 어우, 눈을 뜰 수가 없네요. 왕이 놀던 데래요. 이거는 지금 가이드에서는 복원 중이라고 나오는데 이거는 복원이 된 것 같네요. 여기 뭐 경주의 포석정 같은 데라고 생각하면 될까요? 이렇게 놀면서 술 마시고 막 이랬던 데 아닐까 싶습니다. 가이드에 나오는 말로는. 아, 복원이 다 끝났네요. 어디 있니? 전망대로 가는 길인가 여기? 까사레알. 와우.
봐봐. 여기 spot이네. 자, 그러면 또 이동해 볼까요?
마지막 이거 방송? 안내를 듣고 갑시다. 갑시다. 많아. 치즈 먹나 봐. 누가 치즈를 버리고 갔네.
저희가 알고 있는 성 모양 느낌이에요. 네모난 성 모양. 둥근 거 말고. 올라갑시다.
자기 51번.
51번?
어.
아, 깜짝이야. 너무 덥네. 아, 더워. 여기가 굉장히 미로처럼 생겼는데 이게 군사들의 거주지였고 지금 지붕이 없는 거지, 주연아? 지붕이 없는 거래요. 근데 이렇게 키가 작았다고? 아니면 고개를 숙이고 들어갔나?
뭐가 그냥 뭐 다른 임시 건터같이 뭐를 쳐놨었나 봐. 네. 항상 주둔하고 있었다는 거지.
덥다.
이게 수감자들의 감옥이라고 합니다. 그 깊이가 안 보여요.
깊이가 안 보여? 엄청 깊은 거. 뜨겁기도 하고 탈출하기 어렵게 하려고도 한 것 같아.
지금 사람들을 여기다 딱 두고 그냥 마치 우리나라 고추 이렇게 판에다 깔아놓고 말리는 것처럼 여기다 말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사람들 이렇게 눕혀놓고. 태양빛이 장난이 아닙니다. 원래 여기 지붕이 있는 궁이었는데 나폴레옹 군대가 여기서 폭약 발파를 해가지고 날라갔대요. 너무하네 진짜. 메로나가 많네요 여기.
아, 먹고 싶다. 베로나의 멜론 맛은 진짜 맛있는데.
메로나 메론이 맛있는데 여기 메론은 참외 맛이 나요. 전 참외도 맛있지만 멜론 맛이 전 더 좋아요.
응, 여기 이빨. 지금 시간은 거의 8시, 6시가 다 돼가는데.
저희 지금 그 정원, 나스리 스타일의 정원에 와 있는데 여기 이 수로가 이제 주인공이에요. 여기 수로가. 저희는 헤네랄리페로 들어왔습니다.
아.
여기는 장식이 좀 밋밋하네요. 다른 데 비해서. 이쪽으로 또 올라가는 데가 있나 봅니다. 올라가 볼게요.
<laughs>
우리 앞으로도 꽃길만 걸어야지.
꽃길만 걷자.
꽃길만 걷자. 두 번은 더 쓸 수 있으니까 제가 왔다 갔다 하는 식으로 해가지고 또 혼자서 여기 그라나다역에 잠깐 왔습니다. 아마 5시 열차를 끊을 것 같은데 그래서 거기서 갈아타서 론다로 가는 방식으로 진행이 됩니다. 거기선 또 기차를 타고 가요. 지금 아마 그라나다에서 론다로 가는 기차 선로가 지금 무슨 공사 중이다 이런 얘기를 들었었던 것 같은데 그것 때문에 이제 직행이 없고 아까 말씀드렸던 산타 모시기 그 역에서 중간에 갈아타는 식으로 진행이 될 겁니다. 그래서 일단은 저희 이제 버섯만 나오면 되는데 여기서 버섯을 못 먹었고 baby squid도 못 먹어서 좀 아쉽지만 버섯은 먹을 수 있게 됐습니다. 저는 arroz예요. 빠에야인 줄 알았는데 그냥 밥 커리 같은 느낌이지. 네, 대성당 주변에 있는 재래시장입니다. 주연이는 Spanish 공부에 열정이 아주 가득하네요.
왜 웃었어?
그냥.
역으로 먼저 일단 가서 이 버스를 타고 쭉 가서 한 1시간 반 정도 걸릴 거예요. 거기 가가지고 이제 그 역에서 렌페를 타고, 렌페는 이제 스페인의 기차 이름인데, 우리나라 뭐 새마을호 이런 식으로 이름인데, 렌페를 타고 이제 론다 이제 기차를 타고 갈 겁니다.